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트로트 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손태진이 트로트 월드 챔피언 첫 번째 방송에서 우승을 노린다. 손태진은 I Call You로 이월 월간 챔피언 후보에 올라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다. 이번 방송에서는 손태진, 박서진, 양지원이 서로 경쟁하며 첫 번째 월간 챔피언 자리를 놓고 치열한 대결을 펼칠 예정이다. 손태진의 I Call You는 그가 발표한 이후 강렬한 감정선과 진심이 담긴 가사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. 이 곡은 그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뜨거운 마음을 고백한 곡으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며 빠르게 주목을 받았다. 특히 손태진의 깊은 목소리와 감정이 곡에 완벽하게 녹아들어 많은 이들의 감동을 자아냈다. 이 곡이 이월 위 월간 챔피언 후보에 올라 첫 번째 우승을 노리고 있는 손태진에게 팬들은 큰 응원을 보내고 있다. 손태진의 목소리는 정말 사람의 마음을 울린다. 이번에는 꼭 월간 챔피언이 되기를 바란다. 는 팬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. 손태진은 박서진과 양지원과의 치열한 경쟁에서 우승을 겨루게 된다. 박서진은 십일월에, 양지원은 십이월에 각각 월간 챔피언을 차지하며 각자의 인기와 실력을 입증한 바 있다. 특히 양지원은 오랜만에 챔피언 후보로 돌아온 만큼 이번 대결에서 더욱 강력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기대된다. 이 세 아티스트는 모두 각기 다른 매력과 실력을 갖추고 있어 이번 대결은 관객들에게 더욱 긴장감 넘치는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. 손태진이 우승한다면 이천이십오 년 첫 트로트 월간 챔피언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의미가 크다. 팬들은 그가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응원하고 있으며 손태진의 우승이 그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기를 고대하고 있다. 손태진은 이번 대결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. 그는 이번 달 챔피언이 된다면 정말 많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 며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을 다짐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방송되는 트로트 월드 챔피언에서는 손태진이 I Call You로 강렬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. 이번 무대는 그의 진정성 넘치는 감정선과 탁월한 트로트 실력이 조화를 이룬 무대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. 손태진이 첫 월간 챔피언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, 그가 보여줄 전율적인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다. 손태진의 우승을 기다리며 그의 팬들은 이월의 특별한 선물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. 손태진, 이천이십오 년 첫 번째 트로트 월간 챔피언이 될 수 있을까? 그가 펼칠 무대와 팬들에게 보내는 선물을 기대하며 우리는 그의 멋진 무대를 지켜보자.